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동생네 집에 잠깐 놀러 왔거든요. 동생네 집은, 우리 막내 동생네 집은 우리 집에서 한 십오 분 걸려요. 근데 오래간만에 왔는데 어, 가든을 너무 예쁘게 갖고 놔가지고 제가 너무 예뻐서 지금 사진 찍고 있는 중이거든요. 어, 여기는 가을인데도 아직 단풍이 저렇게 다 떨어지지 않았네요. 얘네 뒤들에 보니까. 그리고 예쁜 꽃들을 좀 심어 놓긴 했는데 좀 부실하네. <laughs> 좀 부실해요. 이쁘긴 이쁜데 이쁘게 꾸며놓긴 했는데 이렇게 집에서 맨날 꽃이나 가꾸고 하우스 와이프예요. 취미가 그러니까. 단풍나무 조금 이렇게 단풍이 붙어있고 장미꽃, 장미나무인데 장미꽃이 그래도 죽지 않고 이렇게 이쁘게 피었네요. 이런 꽃들도 있고 이거는 무슨 나무인지 모르는데 은행나무처럼 참 이뻐요. 그런 거 보면 음, 이런 것도 귀엽게 이렇게 해놨네요. 지금 뒤에는, 뒤에는 지금 어, 저기도 꽃이 있네. 아, 꽃 이쁘게 잘 갖고 놨네요. 이거는 페투니아잖아요. 보라색하고 핑크색하고 같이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이것도 옛날에 저희 집에서 조금 꺾어다가 뿌리 내가지고 심었는데 이렇게 잘 컸네. 얘가 손이 금손인가 봐요. 어, 모든 걸 이렇게 잘 키워가지고. 어머, 이건 동백나무 아니에요? 동백나무인데 동백꽃이 폈네. 음, 세상에 이뻐요. 동백나무.
그리고 뭐 이거는 아까 저기서 본 장미 같은데 장미꽃 이쁘죠? 음, 이쁘네. 이쁘게 잘 갖고 놨네요. 저것도 아까 같은 꽃인 것 같은데 이거는 무슨 꽃인가? 아, 어, 허브를 이렇게 심어놨나 봐요. 이런 허브 조그맣게 낳고 있죠. 수국이 <laughs> 봄인 줄 알고 다시 피어나네. 수국이 지금 가을이 가고 이제 겨울이 오려고 하는데, 이것도 이것도 냄새 좋은 꽃인데 이거는 페투니아 이렇게 심어놨네요. 예쁘게. 응? 여기도 페투니아 심어놓고. 장미, 장미꽃 있는데 장미 이거 진짜 예쁘네요. 응? 키는 작은데 아직. 근데 되게 예쁘죠? 키는 조그만데 그래도 꽃은 좀 폈네. 이쁘고 잘 꾸며놨어요. 이쁘네요. 뒤에는 저렇게 큰 나무가 있어요. 저렇게 커요. 응? 저렇게 크고 또 저기 뭐야 단풍. 우리 집에는 다 단풍이 떨어졌잖아요. 근데 여기는 단풍이 그대로 물들어 갖고 있네. 이쁘네. 지금 저거를 옆에 동물 같은 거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지금 담같이 싸놨나 봐요. 어, 저렇게 잔, 단풍잎이 아직 많이 붙어 있네요. 우리 집하고 불과 십오 분 떨어졌는데 저거 보세요. 단풍이 이쁘잖아요. 저기랑 저 뒤에 있는 건 소나무고 저거는 떡갈나무, 도토리나무고. 근데도 참 이쁘네. 응.
얘는 땅이 넓어서 뭐 지금 뭐든지 할 수 있고, 저 안에는 지금 수영장이거든요. 이제 지금은 수영장 안 쓰니까. 근데 요, 여기에 지금 피망이랑 접대 저 고추랑 뭐 그런 거 줬잖아요. 그거 밭인가 봐요. 근데 어, 지금도 또 뭐가 나네요. 뭘 심어가지고 보니까. 어, 얘네 신랑이 이것도 다 만들어줘가지고 얘가 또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하고 있나 봐요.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 어떻게 따는지 모르네. <clears throat> 저기 저, 어, 나무는 우리 집에서 다 캐다가 심은 거예요. 블루베리랑 저기 <clears throat> fig 나무, fig가 저 무화과 나무 그거 심었거든요. 저렇게 뽑아서 심었는데 저 무화과 나무가 지금도 우리 집에 잔뜩 있어요. 아까워 아까워 그런 것들이. 아유, 너무 예쁘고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한번 어, 이거를 찍어봤어요. 너무 예뻤어. 음. 그리고 소나, 저 집은 소나무가 그렇게 많네. 아, 땅도 넓고. 근데 이상하게 여기는 버섯이 없어요. 버섯. 버섯이 있을 만한데 버섯이 없어요. 아니, <clears throat> 도토리 나무도 많고 그러니까 그 버섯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근데 여기는 그늘에도 보면 버섯이 없어요. 그냥 맨 쓸데없는 잡초만 잔뜩 있고 버섯이 없네. 쓸데가 있, 있겠죠. 근데 뭐 나한테 쓸데가 없는 거지. <laughs> 하늘은 저렇게 파래. 어, 진짜 파랗고 좋다. 아, 너무 맛있다. 이 영상에 다 담을, 담을 수 없는 게 아니네요.
저것도 무슨 갈잎인가? 저건 참 이쁘네요. 그냥 제멋대로 막 난 나무들이 얘네 여기까지 막 다 나무였었는데 지금 다 나무 잘라서 저렇게 해놨잖아요. 뒤에다가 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집으로 올까봐 바람 불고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자른 거, 잘라서 놔둔 거예요. 이 우리나라 나무들은 산이나 이런 데다 나무를 심으면 뿌리가 튼튼해서 잘 안 쓰러지잖아요. 근데 여기 나무들은 이렇게 키는 큰데 뿌리가 땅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뿌리가 옆으로 막 뻗어 있어요. 그러다가 뭐 바람 불고 막 이러면 힘없이 그냥 쓰러져요. 쓰러져서 그냥 어 집도 막 망가뜨리고 막 그래서 집으로 오는 거는 나무를 다 잘라버리거든요. 이거 보세요. 다 이렇게 나무 잘라서 여기다가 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지네 땅까지. 어, 왜 그러냐면 이 저기 뭐야 불을 때는 그런 어 굴뚝이 있으면 이런 나무 떼고 얼마나 좋아요. 근데 여기는 가스로 해놓은 거예요. 그냥 별로 사용하진 않아요. 가스비가 하도 많이 나와서. 그냥 어떤 집들은 그것도 있고 또 이렇게 불도 뗄 수 있는 굴뚝이 있어가지고 이런 나무 같은 거 다 떼고 겨울에 막 집에서 이렇게 나무 떼면 운치 있고 너무 좋잖아요. 거기다가 고구마도 구워 먹고. 근데 이상하게 이 사람들은 집을 저렇게 지어놔 가지고 가스로만 그게 되더라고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현대식 집들이 그래요. 옛날에 지은 집들은 다 굴뚝이 있어가지고 이런 나무 이런 거를 다 뗄 수 있게 해놨어요. 근데 현대식 집들이 저렇게 현대식 집들이 다 이렇게 그런 가스로 사용해 가지고 만약에 가스로 그걸 켜잖아요. 그러면 가스비 한 달에 한 뭐 이천 불, 천 불 나올걸?
더 나올 것 같아요. 지금은. 얘네들이 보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피크 기간에 많이 쓸 때 원래 싸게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가격을 일부러 더 높여가지고 비싸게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름에는 싸고 가스비, 전기세도 또 여름에는 에어컨 켜니까 많이 나오잖아요. 그때 비싸게 받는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그게 완전히 도둑놈 심보지 뭐야. <laughs> 원래는 정말 국민을 생각하면 많이 쓸 때 싸게 해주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아휴, 그런 게 어딨어요. 막 돈 벌라고 다 하는 거예요. 뭐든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음, 믿을 수가 없지. 아, 너무 예뻐. 아, 예쁘다. 이제 우리 동생이 어, 언니 묵김치로 김치찌개 해준다고 오라고 그래서 어, 다른 동생들하고 또 이렇게 같이 차 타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들어가서 같이 이제 얘기도 나누고 즐겁게 놀다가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단풍 우리 동생네 집에 와가지고 단풍 이렇게 아름다운 단풍 같이 공유하고 싶고 꽃들도 이쁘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어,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고 언제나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